하영이가 간다. 이게 아닌 것 같은. 뭐야? 갑자기 비가 너무 많이 오는데? 기차에서 꿀잠 자고 일어났더니만 비가 너무 많이 와. 그래도 우산 없이도 재밌게 놀 수 있는 실내 놀거리 한번 구경해보자. 가자. 아니 이거 진짜 실제 상황으로 나 우산도 없다고. 어떡해. <laughs> 미디어아트 보려고 온 건데 못하잖아 그러면. 아 너무 아쉽다. 여행 야무지게 하려면 팜플렛 필수지. 설마 미디어아트인가? 가고 싶었는데. 그럼 한번 가보자고. 야호. 짜잔! 우산 구했지롱. 우리 그러면 실내 전시관, 유등 전시관 함께 가보자. 진주역에서 차 타고 한 10분 정도 걸린 이 유등 전시관. 익숙하지? 저번에 한번 왔었거든. 해화 신윤복 선생님을 주제로 한 대형 기획전이 열린대. 아, 기대가 되는걸? 지난번이랑 또 사뭇 분위기가 다를 것 같아. 그럼 한번 가보자고. 저번에 전시회 방문했을 때처럼 비거 조형물이랑 이렇게 하늘에도 달려있는 거 그대로 있네. 괜히 반갑다. 유등의 올인원이라고 볼 수 있어. 그래서 하루를 잡고 이렇게 쭉 둘러봐도 아깝지가 않아. 너무 재밌는 게 많거든. 그래도 못 지나치겠지? 사진 좀 찍고 갈게. 이거 한복 입은 하모는 또 처음 보는데 너무 귀엽지 않나? <laughs> 하모에. 우와. 여기 들어오자마자 미인도랑 어울리는 고풍스러운 음악이랑 이렇게 막 천으로도 꾸며져 있고 너무 예뻐. 대박이야. 고급스러워. 그리고 이게 미디어 아트가 천이랑 이렇게 어우러져 있는데 또 사방이 거울이거든? 그래서 진짜 몽환의 세계? 몽환의 세계 느낌이야. 이거 봐봐. 이 천에 이렇게 비치잖아. 완전 신기하지 않아? 자, 그럼 한번 즐겨볼까? 우와, 너무 이쁘다. <laughs> 보이는 미인도가 있거든? 신윤복 선생님 대표 작품이잖아. 약간 무지개도 비치고 이파리? 자연 속에 있는 느낌? 되게 새롭다. <laughs> 반응 대박이지. <laughs> 교과서에서만 보던 건데 신기해. 이렇게 작품을 움직이는 미디어 아트를 보니까 어떠세요?
보고 놀랐어요, 깜짝. 진주에 제가 몇 번 오기는 했었는데 이렇게 실크가 이렇게 전시돼 있고 그리고 이렇게 미디어 아트랑 같이 이렇게 접목된 거 오늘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좋아요. 또 오고 싶죠, 우리 가족들하고.
미디어 아트 관람실이거든? 그림으로만 보던 게 움직이니까 진짜 생동감이 넘친다. 달도 밝은 이 시간쯤 땡기는 게 딱 맥주지? 여기 진주시에서 운영하는 진주진맥 브루어리래. 한번 들어가 볼까?
여기 하모도 있다. 어딜 가도 보이는 우리 하모. 하모예. <laughs> 굿즈가 되게 잘 되어 있어. 이거가 라거, 연한색이 라거거든? 한번 먹어볼게. 일단 청량하고 맛있는데 아까 설명을 봤단 말이야. 무슨 맛이고 무슨 블렌딩인지. 근데 까먹었어. 이거는 에일이야. 에일 라거. 아, 이거 완전 내 취향. LP가 있어. 진주시 감 다 살아있는데? 댄싱킹 맞지? 이거 한번 들어볼까? 이렇게 서빙. 음질 너무 좋아. 이거 들으면서 맥주 마시면 한 온종일 있을 수 있겠는데?
밤하늘 달처럼 떠오르네 별들이 가득 어둠 속에
여기 인테리어 곳곳에도 약간 고리 이런 걸 잘 표현해놨어. 완전 감성 뿜뿜인데? 우와, 포스터 진짜 감 살아있다. 밀맛에 산다. <laughs> 분위기 좋은 술집의 기본템 다트도 잘 되어 있어. 진맥 브루어리 많이 찾아오라고.
철도문화공원.
짠! 여기는 철도문화공원이야. 아까 내가 내린 진주역은 신역이고 여기는 진주역 폐역인데 이전까지는 여기가 진주역이었나 봐. 신기하지? 예쁘게 꾸며서 이렇게 복합문화공원으로도 사용한대. 반짝반짝 야경도 이쁘다니까 한번 들어가 볼게. 가보자. 여기 폐역에 무궁화호가 전시되어 있는 거 보니까 진짜 역사가 깊은 기차인가 봐. <laughs> 이거 오래도록 해주면 좋겠다. 낭만 있으시잖아. <laughs> 안에 유등도 있고 되게 잘 꾸며놨어. 역시 진주 하면 유등인가 봐. 아니 이거 안에 보니까 엄청 예쁜데 폭염이라서 못 들어간대. <laughs> 폭염 언제 끝나는 거야? 빨리 물러갔으면 좋겠다. 그치? 보니까 길이 엄청 예쁘고 넓어서 산책하기 딱 좋을 것 같거든? 대박이지 않아? 이런 데가 또 있을까? 아, 있다면은 댓글로 알려줘. 하영이가 간다! 그리고 이렇게 공원 한가운데 유등들이 엄청 크고 또 엄청 많은데 그런 게 되게 신기한 것 같아. 어느 지역을 가도 이런 데는 절대 없거든. 그래서 시민들도 되게 많이 나와서 산책도 하고 즐기는 것 같아. 쉽지 않은데? <laughs> 여기 완전 포토존이지. 사진 찍으면 잘 나오겠다. 여기 산책하다가 딱 들어와서 맛있는 아메리카노, 음료수 마시면 진짜 좋을 것 같아. 그리고 비 올 때도 앉아서 비멍 때리면 정말 좋을 약간 통창? 그런 뷰 맛집 카페야.
이거 전차대래. 나 너무 처음 봐서 약간 뭐라고 설명해야 될지 모르겠거든? 근데 옛날엔 이런 걸 필요했나 봐. 되게 잘 보존을 해놨어. 그래서 철도문화공원인 것 같아. 산책로 잘 이용하시나요?
예, 매일 합니다. 너무 좋았어. 조경도 좋고 또 그러고 나오니까 시민들 서로 얼굴을 마주보고 대화가 많이 되고 또 서로 살고 있는 것도 이야기도 나누고, 예, 정말로 좋아요. 진주시를 오세요.
자, 오늘 여행은 어땠어? 우리 함께 여행한 것도 벌써 세 번째야. 대박이지? 오늘 갑작스럽게 비가 너무 많이 내려서 여행 계획이 조금 흐트러졌긴 했는데 그래도 진주는 밤에 둘러볼 곳이 너무 많아. 진짜 예쁜 도시야, 그치? 아까 진주의 맛도 한번 보고 이렇게 예쁜 광장에도 와보고 오늘도 너무 재밌었어, 난. 그럼 오늘 여행 마무리는 여기서 할게. 다음에도 재밌는 진주 여행 콘텐츠 끼려올게. 기대 많이 해줘. 그때도 하영이가 간다. 도망간다. <laughs>